우리 학교에는 많은 학생들이 의견을 표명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바로 청운관 게시판인데요. 지난 삼월부터 현재까지도 교내외 이슈들에 대한 학생들의 의견이 대자보를 통해 전달되고 있습니다. 총 여학생회 존폐, 특정 강의 교수 논란, 국정화, 노동개혁 폐지 등이 그 내용인데요. 시사 이슈뿐만 아니라 문학적인 내용을 게재하며 관심을 끌기도 했습니다. 대자보의 사전적 정의는 우리나라 대학가에서 내붙이거나 걸어두는 큰 글씨로 쓴 글입니다. 학생들은 대자보를 통해 자신의 목소리를 내고 다른 학생들과 소통할 수 있는 창구를 열어두고 있는데요. 앞으로도 경희인의 소통 창구로서 대자보가 올바른 대학 문화로 자리 잡길 기대합니다. VOU 뉴스 한채희입니다.